우리 전술, 운동, 영양, 수면, 정서, 건강 개선하기. 의학 2.0과 3.0 핵심 차이는 우리 전술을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관련이 있다. 대개 의학 2.0은 감염이나 골절처럼 급성 문제가 생길 때 당면하는 문제의 단계 해결책을 갖고 개입한다. 의학 3.0에서는 전술이 일상생활과 엮여야 한다는 말 그대로 전술과 함께 먹고 함께 숨쉬고 함께 자야 한다. 의학 2.0은 크게 수술, 약물치료와 두 가지 전술을 유형에서 의존한다. 반면에 의학 3.0은 전술은 크게 다섯 가지 영역으로 나뉜다. 운동, 영양, 수면, 정서, 건강, 외인성 분자, 다인성 분자나 약, 호르몬, 영양제 등을 뜻한다. 나는 분자 이야기는 많이 하지 않을 것이다. 그랬다가는 이 책의 분량이 두 배로 늘어날 테니까. 그렇지만 내가 자연적이 아니라는 이유로 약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은 밝히고 넘어가겠다. 나는 지질 수치를 낮추는 처방약을 비롯해서 많은 약과 영양제가 우리 장수 연장통의 핵심 도구라고 보며 그리 머지않은 미래에 우리가 더 효과적인 이러한 도구를 많이 갖추기를 바란다. 의학 3.0에서 우리의 첫 번째 전술 영역은 운동이다. 건강 수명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운동도 우리를 골치 아프게 하는 지나치게 폭넓은 용어 중의 하나다. 공원에서 걷기부터 산악 자전거를 타고 고개 넘기, 테니스 치기, 자유역간에서 엮기, 들기 이르기까지 온갖 활동을 가리킬 수 있기 때문이다. 이 모든 것이 운동이라고 불러지지만 각 활동의 효과는 분명히 전혀 다르다. 그래서 우리는 운동이라고 부르는 이것을 가장 중요한 구성요소로 나눌 것이다. 근력, 안정성, 또 유산소, 또 효율, 최대 산소 섭취량이다. 수명과 건강 수명의 한계에까지 다다르고 싶다면 이 네 가지 요소 각각을 한계까지 밀어붙여야 한다. 다시 말하자면 내 목표는 살을 빨리 빼는 법이나 허리를 아름답게 만드는 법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다. 통증과 장애가 없는 상태로 다양한 움직임에서 근력, 지구력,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운동의 목표다. 운동은 세월이 흐르면서 내 생각이 바뀐 또 다른 영역이다. 나는 예전에는 다른 무엇보다도 영양을 우선시했다. 하지만 지금은 수명과 건강 수명 또 양쪽에서 운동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장수약이라고 생각한다. 데이터가 분명하게 보여준다. 운동은 사망 자체를 늦출 뿐 아니라 인지와 신체 쇠퇴를 다른 개입 수단보다 더 효과적으로 예방한다. 또 우리는 운동을 할 때 기분이 좋아지는 경향이 있다. 따라서 측정하기는 어렵지만 정서 건강에도 효과를 미칠 것이다. 나는 당신이 다양한 유형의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만이 아니라 왜 하는지도 이해함으로써 자신의 목표에 적합한 계획을 세울 수 있기를 바란다.
우리의 두 번째 전술 영역은 영양이다. 나는 이것을 먹으라 저것을 먹으라 하거나 또 모두가 따라야 하는 특정한 식이요법을 처방하지 않을 것이다. 또한 저탄수화물 대구석기 대비건 등을 놓고 벌어지는 무익하기 짝이 없는 결코 끝나지 않을 식단 전쟁에서 어느 편을 들지도 않을 것이다. 우리는 그런 종파 논쟁은 피하고 대신에 생화학적인 증거에 초점을 맞출 것이다. 가장 뛰어난 과학적인 증거는 무엇을 먹느냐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먹느냐라고 말한다. 즉 얼마나 많은 열량을 섭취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 여기서 골디락스 지대, 너무 많이 먹지도 너무 적게 먹지도 말고 딱 알맞게 먹는 상태에 도달하는 방법은 여러 요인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다. 그러므로 내 목표는 당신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섭식 패턴을 찾아내어서 정하도록 돕는 것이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야기하는 전술 중에서 돌에 새겨지듯이 확정된 것은 전혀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자. 최대한 많은 원천에서 피드백을 받아서 무엇이 효과가 있고 효과가 없는지 판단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새로운 전술을 채택하고 낡은 전술을 버릴 수 있게 해주는 것, 이런 것이 좋은 전략이다. 다음 전술 전략은 수면이다. 나를 비롯한 많은 이들이 너무나 오랫동안에 무시해온 영역이 이것이다. 다행히 지난 10여 년 사이에서 수면은 마침내 받아서 마땅한 주목을 받게 되었다. 오늘날 우리는 수면의 중요성과 잠을 제대로 못 잘 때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길지 훨씬 더 잘 이해하고 있다. 미리 말해두자면 아주 많은 문제가 생긴다. 잠을 푹 자고 깨어났을 때의 느낌, 완전히 새로운 기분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만큼 좋은 것은 찾기가 어렵다. 좋은 잠은 우리가 타고난 생리적인 수선 과정, 특히 뇌에서 이루어지는 수선 과정에서 대단히 중요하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인슐린 저항성에서부터 인지력 감퇴에 이르기까지 일련의 부정적인 결과가, 특히 정신건강에 안 좋은 결과가 연쇄적으로 빚어진다. 나도 한때는 밤새우는 것을 좋아하고 잠은 아무런 할 일이 없는 사람이나 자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긴 시간을 짧게 줄이자면 나는 그런 생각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깨달았다. 이제 나는 살이 좀 찐 피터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을 먹었느냐보다는 얼마나 적게 잤느냐와 더 관련이 있었다고 확신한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볼 전술 영역은 정서 건강이다. 나는 이것이 다른 영역들 못지않게 모든 면에서 건강 수명의 중요한 요소라고 믿는다. 나는 이 분야의 전문식이 거의 없어서 다른 장들과의 달리 탄탄한 실험 데이터와 연구가 그다지 많지가 않다. 대신에 개인 경험은 대단히 풍부하다. 그래서 지난 세월에 내게 일어났던 일들을 받아들이고 나 자신의 행동을 바로잡고 내가 망쳤던 인간관계를 복원하기까지의 아주 길고 고통스러웠던 여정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눌 것이다. 최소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이고 적절하게는 당신 자신의 정서 상태를 제고하도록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을 것이다. 이 여정은 17장에서 자세히 논의할 텐데 당시 내가 들었던 말 중에 거의 주문처럼 줄곧 내 뇌리를 떠나지 않는 말이 있다. 내 치료사 중에서 한 사람인 에스더 페럴이 치료를 시작한 초기에 한 말이었다. 당신은 사람들을 더 오래 살게 하는 일을 평생의 직업으로 삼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덜 비참하게 정서적으로 덜 고통받게 하는 쪽으로는 아예 신경조차 쓰지 않다니 좀 모순적이지 않나요? 그녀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했다. 자신이 불행하다면 과연 더 오래 살고 싶을까요? 그녀의 논리는 부정할 수 없었다. 그리고 그녀의 말은 장수에 대한 내 접근법을 통째로 바꾸어 놓았다. 증거 기반 의학에서 증거 활용 의학으로. 우리 전략이 증거에 토대를 두어야 한다는 점은 분명히 중요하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장수 연구는 의학 2.0의 가장 강력한 도구인 사람을 대상으로 한 무작위 임상시험이 한계에 부딪히고 마는 분야다. 무작위 대조 시험은 비교적 단순한 단기 상황에서 원인과 결과를 파악하는 데 쓰인다. 예를 들어 선크림이 햇볕 화상을 예방하는지를 보여주는 임상시험은 수행하기가 무척 쉽다. 그러나 이런 연구를 장수 연구에 활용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바로 이 점에서 일부 사람들은 내 접근에 불편한 심기를 드러낸다. 증거 기반 의학을 철저히 신봉하는 이들은 어떤 연구든지 먼저 무작위 대조 시험을 통해서 데이터를 얻어야 한다고 본다. 무작위 대조 시험은 의학적인 증거를 내놓는 표준 방법이지만 단기라는 점을 포함해서 의학 2.0의 몇 가지 주요 한계를 강화하는 역할을 한다. 대체로 무작위 대조 시험을 통해서 가장 해결하기 좋은 유형의 임상 문제는 백신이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약물 같은 단순한 개입을 수반하는 것들이다. 우리는 6개월에서 길어야 최대 5, 6년인 비교적 짧은 시간에 걸쳐서 이런 치료를 하면서 특정한 결과에 어떤 효과를 미치는지 살핀다. 이 백신이 심각한 중증 질환자의 사망자 수를 줄일까? 이 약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서 매우 취약한 사람들에게 심장병 사망을 줄일까? 아니면 적어도 심근경색 위험을 낮출까?
이런 유형의 연구는 증거 기반 의학의 토대다. 그러나 우리 목표가 장수라면 상황은 훨씬 더 복잡해진다. 1년짜리 임상시험이나 심지어 5년짜리 연구로는 수십 년이 걸리는 질병의 진행 과정에 대해서 알아야 할 모든 것을 결코 알아낼 수가 없다. 건강한 40세의 심혈관 예방 전략을 알려줄 만한 임상시험은 불가능하다. 이런 연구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할 수 없다는 단순한 이유에서다. 게다가 약리학을 벗어나면 이 개입은 너무나 복잡해진다. 운동, 영양, 수면이 모두 관련된 사례에서는 더더욱 그렇다. 따라서 장수 자체를 이런 식으로 연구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 어떻게든 아기를 10만 명 모아서 4, 5가지 개입에 또 무작위로 할당한 뒤에 평생 동안에 추적하지 않는 한 말이다. 그렇게 한다면 수명과 건강 수명을 최대화할 확고한 증거 기반 처방이 나올지도 모른다. 말하건대 그러나 여기에는 넘을 수 없는 장애물들이 있다. 건너기까지 한 세기 걸릴 것이라는 점에서 특히 그렇다. 차선책은 우리가 가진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를 살펴보고 이것들을 활용해서 삼각 측량을 하는 전략을 개발하는 것이다. 이 방법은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하지 못할 수 있지만 적어도 올바른 방향이 어디인지는 가르쳐 줄 수 있다. 차선책 전략은 다섯 가지 서로 다른 원천에서 나온 통찰을 결합한 것을 토대로 한다. 각각은 따로 놓여 있을 때는 그다지 강력하지 않다. 그러나 하나로 모으면 우리 전술의 탄탄한 토대를 제공할 수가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배타적인 증거 기반 의학에서 증거 활용 의학, 위험 조정 정밀의학으로 기본 틀을 전환해야 한다. 우리의 첫 번째 데이터는 백세인 연구에서 얻은 것이다. 백세인은 100세 이상 대개 <clears throat> 건강하게 살아온 사람들이다. 이들은 극단적인 아웃라이어 평균치에서 크게 벗어난 사람으로 통상적인 기대 수명보다 무려 20년 이상 더 살아가는 극소수 집단이다. 대체로 백세인은 우리 대다수를 죽이는 질병들을 늦추거나 피해왔으며 그 중에서 상당수는 꽤 건강한 모습을 유지해왔다. 우리는 그들이 어떻게 이런 일을 해내는지 알고 싶다. 백세인의 공통점은 뭘까? 특정한 유전자가 그들을 100세 미만 사람들보다 더 유리하게 만드는 것일까? 그들의 생존과 더 느려 보이는 노화 속도를 무엇이 설명해 줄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의 행운을 모방하려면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백세인이 우리의 관심종을 대변한다는 사실, 다시 말해서 그들이 사람이라는 사실 때문에 그들에게서 나온 증거는 더 강하게 와 닿는다. 안타깝게도 백세인 데이터는 실험이 아니라 거의 오로지 관찰을 통해서 얻은 것이다.
그렇게 우리는 진정한 인과관계를 추론할 수가 없다. 있는 그대로 말하자면 백세인의 삶의 이력은 습관은 저마다 독특한 경향을 띈다. 그리고 그들의 수가 비교적 적다는 사실은 확고한 결론을 내리기 어려울 수 있음을 의미한다. 백세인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겠다. 두 번째 데이터는 실험용 생쥐 같은 동물 모형의 수명 연구에서 얻은 것이다. 윤리면에서 설비면에서나 생쥐를 대상으로 수명을 바꾸는 전술을 실험하는 일은 분명히 훨씬 더 쉽다. 사람과 달리 생쥐는 수명이 약 2, 3년이다. 식단과 외인성 분자 영적으로 다양한 개입이 생쥐의 수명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본 데이터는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다. 그런데 이런 연구 데이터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는데 바로 생쥐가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생쥐에게 효과가 있는 약물 중에서 상당수는 사람 연구에서 처참하게 실패하곤 했다. 연구에는 예쁜 꼬마 선충이라는 작은 선형동물 종뿐 아니라 초파리, 개, 또 영장류 나아가서 효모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유형의 동물 모형이 흔히 쓰인다. 이 모든 종은 나름의 강점과 약점을 지닌다. 우리 전술을 뒷받침해야 할 세 번째이자 중요한 데이터는 사람을 대상으로 한 네 가지 희사 질병 연구로부터 나온다. 심혈관 질환과 뇌혈관 질환, 암, 알츠하이머 병이나 치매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 2형 당뇨와 관련된 대사기능 이상에 관한 연구가 그것이다. 이런 질병은 어떻게 시작이 될까? 어떻게 진행이 될까? 어떤 위험 요인이 이런 질병을 일으키거나 촉진하는데 기여할까? 어떤 근본 요인을 공유해야 할까? 병이 꽤 진행된 사람들에게 알맞은 첨단 치료법은 무엇이고 그 치료법은 예방전략을 개발하는 데 어떤 기여를 할까? 알리가 경기 전에 포문을 면밀히 분석한 것처럼 우리는 질병 하나하나를 속속들이 알고 약점과 취약점을 이해하고자 한다. 네 번째 데이터는 사람과 동물 모형의 노화 연구에서 나온 분자와 메커니즘 차원의 통찰이다. 우리는 노화 과정과 특정 질병에서 일어나는 세포 변화에 관한 엄청나게 많은 지식을 축적해왔다. 이 지식을 토대로 외인성 분자나 행동 변화를 통해 이런 세포 변화를 다루는 방법에 대한 몇 가지 개념도 도출했다.
우리 통찰의 마지막 다섯 번째는 멘델 무작위화라는 아주 탁월한 분석법에서 나온다. 멘델 무작위화는 특정 상황에서 특정 조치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 밝히기 위해 사람들 간의 유전적인 차이를 조사하는 통계 분석 기법이다. 무작위 대조 시험은 인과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반면에 순수 유행병학은 그럴 수 없는 경우가 또 많다. 유행병학은 흡연과 폐암의 관계를 파악하는 등 특정한 상황에서는 유용하지만 더 복잡한 시나리오에서는 그다지 유용하지 않음이 드러났다. 멘델 무작위화는 실제로 무작위 실험을 하기 쉽지 않은 상황에서 변경 가능한 위험 요인, 예를 들어서 LDL 콜레스테롤과 알고자 하는 결과 사이에서 인간관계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준다. 예를 들어서 유행병학 연구는 LDL 콜레스테롤과 암 사이의 반비례 관계가 있음을 시사했다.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더 낮은 사람은 암에 걸릴 위험이 더 높은 더 낮은 결과가 나왔다. 그런데 이 관계가 인과적일까? 까다롭긴 하지만 중요한 질문이다. 이 말이 맞는다면 심장병 예방약인 스타틴 같은 약물로 LDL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출수록 암 위험은 증가할 것이고 이것은 나쁜 소식이 될 터였다. 유행병학은 우리가 에게 인과율의 방향을 알려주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멘델 무작위화로 시선을 옮긴다. 멘델 무작위화를 이용해서 우리는 LDL 콜레스테롤의 낮은 수치, 중간 수치, 높은 수치를 빚어내는 유전적인 변이를 살펴볼 수가 있다. 이런 유전적인 변이는 무작위로 생기므로 무작위 자연실험의 역할을 대신할 수가 있다. 같은 기법을 써서 LDL 수치가 심혈관 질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살펴보면 높은 LDL 콜레스테롤 수치와 심혈관 질환의 발병 증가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있음이 드러난다.